그런.
여기, 여기에서 poking 좀 하다가 알아서
빼게.
네, 그러다 넘어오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도망갈게요. 안, 안 보이게 숨어 있어야겠다.
네, 저희 아나님 후방에 있으니까 확인 잘 하세요.
Yes.
그래.
겐지 있어요, 겐지.
네,
여기 위도우 있네요.
위도우 있어요.
오른쪽 보는 거 조심해요. 오른쪽 보는 거 릴리님 있는 쪽으로 갈 수 있으면.
잠시만요.
어?
오케이, 라인 있어요. 겐지 들어왔어요, 오른쪽 창문.
네.
어, 뭐야? 어, 깜짝아.
조져.
네네네.
왜 들어온 걸까요?
겐지 오른쪽에,
위도우 있나요? 위도우 있네.
네, 위도
네,
트레도 있어요.
있어요.
위도우 보고 있어요.
오케이.
못하게 방해하고 있어요. 여기. 방해만 할게요.
어, 뭐야?
정면에 메르시. 메르시 반피.
쌤, 잠깐만.
메르시 반피.
아, 진짜 딸피.
여기 아나 수면총 빠졌어요. 정면에 오른쪽에.
쌤 뛰었어요?
아,
거의, 거의 뒤에 메르시 아나 있거든요?
저거 잡아요, 저거 잡아요.
아니, 메르시 겐지? 와, 이 뭐야?
아, 아나 죽어요.
이거 들어오셔야.
저기 이치 잠시만요. 들어오셔, 들어와야 돼요.
아!
아, 이거 너무.
아, 진짜 다 죽었었구나.
어, 빼, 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냥 비막.
그래요. 빠르게 포기하고 비막 합시다.
네.
아, 또 잠시만요. 디스코드 꺼.
저기,
경찰님 맥크리 가능?
맥크리요? 가능은 하죠.
맥크리 해주세요.
네.
이거 겐지 해야 될 것 같은데. 겐지, 아,
혹시
그러면
겐지 하자.
맥크리가, 네.
제가, 제가 탱커 할게요.
냉.
아, 제가 탱커할게요.
예.
아니, 영수님이 지금
그럼 맥크리가 없잖아.
아, 아.
그거 해주시면 돼요. 영수님이 지금 디바로 딱 바꾸시면 맞아서.
맞아요.
어, 저, 저 그럼 맥크리, 오케이, 오케이.
쟤 지금 빠졌어요, 저거.
아, no. 하지 마세요, 선생님. 하지 마세요.
저기 날았어요, 날았어, 날았어, 날았어.
메르시 궁 있어요.
네.
죽을 사람.
트레.
우리 아나님 봐줘요, 우리 아나님.
라인이 안 합니다.
우리 아나님.
아!
저기 메르시 궁 있을 거예요.
어어어어.
이거 비비는 거 필요할 것 같은데.
혹시,
네네.
저 궁 있어서 한타만 비빌 수 있어요.
저 비비고 있는데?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저희 기지 앞에 트레.
네네네.
방벽 치고 나갈게요.
오케이.
지금 계속 겐지 얘네들이 눈이 안 보이는지 잠시만요.
기지 앞에 트레가 자꾸 얼쩡얼쩡.
트레가 아나 물거든요?
개피, 개피, 개피! 저거 개피인데?
아, 우리 아나님.
아, 메르시 저 미쳤나봐.
어, 어.
나이스.
라인 잡니다.
아, 미쳤나봐, 이 라인.
메르시 보고 있어요.
어, 죄송해요.
오케이.
궁 쏜 줄 몰랐어요.
아, 아니 미치.
와씨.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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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아, 보자, 보지 마.
아, 라인하르트.
와, 저...
라인이 미쳤어요.
라인하르트 너무 저돌적.
아, 잠깐만. 아! 저 정면에 겐지 개피고요. 위도 저기 있는 거 보러 가줘야 되거든요?
네네.
메르시 반피.
잠시만요.
나이스 지었다, 나이스 지었다.
우리 메르시 궁 있어요.
위도우 봐주실 분 구함.
저 갈게요.
네네네네, 위도우, 위도우 보러 갈게요.
위도 위치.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나이스.
누가
날아요, 날아요, 날아요.
그, 사는 건, 그, 아,
메르시 날아요, 메르시 날아요.
저도 날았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메르시 지붕 위에 있어요. 지붕 위에.
겐지, 겐지 봐요, 겐지 봐요.
네네네네.
겐지. 아, 메르시 저.
라인이, 라인이 여기, 여기 컴.
한 번만 날아주세요. Oh my god.
아나컷, 아나컷.
그 메르시를 잘라야. 나이스.
메르시 컷, 메르시 컷.
쌤밖에 없어요. 좀만 힘내요. 나이스.
괜찮아요? 너무 있어요.
개핀데?
절 믿으세요.
괜찮아, 괜찮아.
우리 쌤 좀만 힘내요. 금방 감, 금방 감.
저 금방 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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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잘 비비셨어요. 감사합니다.
겐지 컷, 겐지 컷.
안 돼!
안 돼, 오지 마.
아, 왜 뛰어들었어?
아, 오지 마가 아니라.
아, 트랙 개피, 트랙 개피, 트랙 개피.
<laughs>
어디가 아프세요?
나이스 컷.
아, 트레가 우리 아나님 겁나 보는데?
아니, 제가 계속 트레를 보려고 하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잘 안 되네요.
아, 저 첫 판이라 지금 자꾸 에임이 허공을 갈라요.
저기 픽이
<laughs> 괜찮아요.
또 위도우 안 바꾸겠지? 저 그대로 들고 나오면 위도우 제가 계속 보러 올라갈게요.
네, 이 층으로 가요.
어?
애들, 애들 왼쪽 이 층으로 다 와. 겐지 빼고.
오른쪽. 겐지 보러 갈게요?
그, 거기 라인 되게 무모하니까 조심하세요.
하셨나요?
망치 저거.
네.
우리 디바님, 어, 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laughs> 메르시 궁 있어요?
제가 곁에 있어요.
네.
치료를 시작할게요.
그 라인 궁 조심하세요.
메르시 왔어요. 메르시 잘랐어요.
나이스! 너무 좋아.
나이스. 힐 조금만요. 여기 라인, 여기, 아, 우리 경찰님 죽었어. 여기 라인 볼게요.
뭐야?
라인 오른쪽, 오른쪽. 잡으면 돼요, 그냥. 궁게이지다.
궁 안 쓸게요.
아싸.
제가 여기 있어요. 안녕하세요.
아, 헐!
야, 이거. <laughs>
아, 너무 웃겨.
제가 보살펴드리죠.
감사합니다.
아,
애들 왼쪽 이 층으로 다 와요.
네.
공격력 증폭.
어, 위도우 빠지고 리퍼 나왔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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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싫다.
네.
리퍼 조심해요, 쌤. 트레 들어갔어요, 겐지님 뒤에.
아, 리퍼다.
겐지 딸피.
잡았어요?
나이스.
영웅이요.
어, 일 인공, 일 인공.
이거 용검 있겠다, 이거.
메르시 보러 갔어요. 메르시 보고 있어요.
제가
아이고, 죄송해요, 디바님.
메르시 잡았어요.
아, 괜찮아요.
저기 노일러, 노일러.
거기 메- 트레가 우리 아나님 물어요.
네네네네.
아나밖에 없어요.
아나 있는데 리퍼도 있어요, 적팀. 아나님 구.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네네네, 볼게요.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 리퍼 잘 봐야 돼요.
리퍼.
어, 여기 라인, 여기 라인 저 있는데 오른쪽, 왼쪽.
아. 위로 날았어요. 위로 날았어요.
네네네.
릴리님 위에, 여기 위에, 여기 위에.
오른쪽이야, 왼쪽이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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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위에 있어.
아나 볼게요, 겐지.
아, 부착당했어요?
방금 허공에서 뭐가 폭발했는데?
<laughs>
<laughs> 우리 메르시 공각 재고 있어요.
부활 준비를 하셨어요.
아나 잡았어요, 네네네.
나이스.
거기, 거기 솔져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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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씨.
고마워요.
좀 떨어지나, 솔저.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쌤, 이제 저희 릴리님 이 층 올라가면 봐줄 사람 아무도 없거든요, 저쪽에서.
절 믿으세요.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릴리님 옥상에다 잘 올려놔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정말 고마워요.
명수님이랑 저랑 감자님이.
맞아요.
오케이.
치유 주문을
네.
감사합니다.
걸었어요.
우리 뒤 트레이서. 아, 이거 디지털 치매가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아, 오른쪽에, 왼쪽에 그거 리퍼 있어요.
저기 절 공격해요.
저, 잠시만요. 써볼게요.
솔저 정면, 솔저 정면.
궁 써볼게요.
어, 우리 트레, 우리 아나님 트레.
네, 질풍참 빠졌으니까 잡을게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오케이, 나이스. 응애님 힐 조금만 당겨줘요.
오케이.
응애님 이 안에 들어와 있어.
아, 멋있다.
잠깐만.
거기 힐 안 보여요?
아, 리퍼!
네.
리퍼, 리퍼.
왼쪽 뒤에,
왼쪽 이 층에 리퍼 있을
제가 여기
감사합니다.
거예요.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아나님 물리면 저 바로 그냥 소리 질러주세요.
<laughs> 우리 아나님이에요? <laughs>
소리쳐.
왼쪽에 리퍼. 여기 왼쪽에 밖에 대기.
쌤, 같이, 같이 솔저 잡으실?
제가 함께합니다.
아, 일단 너무 멀리 갔다.
이, 이거 안 될 것 같아.
응, 응.
제가 아나님이랑 있을게요.
저희 뒤에
거, 거기 조심하세요. 거기 리퍼 있을 수도 있어요, 병철님.
강화했습니다.
거기 리퍼 있어요, 밖에.
힐러분만 있어요.
솔저하고 같이 있어요.
얘네 너무 조용하게 느낌이 이상한데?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폭풍전야 같달까?
솔저 왔다.
다 오른쪽.
왼쪽에 메르시랑 리퍼랑 솔저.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제가 또.
메르시랑 리퍼랑 솔저.
저 매트릭스 아낄게요.
절 믿으세요.
네.
이거 쟤네 부활 있을 거니까
나이스! 리퍼 컷!
잘 잘라주세요.
네.
아, 엄청 아파. 뭐야, 미쳤어?
쌤 거기 안 보여.
오케이. 아, 나이스.
제가 보살펴드리죠.
어, 쌤 거기 겐지.
팩은 내 거야?
얘 질풍참 빠졌거든요? 나이스.
나이스. 왼쪽에 트레.
트레 와요.
메르시랑 같이 있어요.
메르시랑.
잠시만요. 아나랑도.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얘 부착 조심. 나이스.
트레랑 저기 메르시랑 아나랑 같이 있어요.
아.
여기 수면 빠졌고.
정면에 솔저, 정면에 솔저.
네. 나이스.
여기 밑에
들어갈게요. 너무
정면에 솔저 있어요.
아나.
정면에 솔저.
네.
들어갈게요. 들어갈게요. 솔저도 잡고 뒤에서 훅
네네.
솔저 밑으로 빠졌어요.
갈게요, 솔저.
여기, 여기로.
네.
오른쪽 아래에요, 저거.
왼쪽, 왼쪽, 왼쪽. 아유.
솔저 궁 조심하세요.
겐지 와요. 갔어요. 다시 와요.
감사합니다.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어, 우리, 우리 아나. 어디서 이렇게 맞고, 맞으신 거죠? 누가 그랬어?
어떤 색이야?
겐지가 그,
겐지가 그랬어요?
네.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왼쪽에 아, 틀,
적을 몰아내요.
우리 트레, 우리 아나님.
메, 메, 메르시 하고 겐지.
여러분 리퍼 글로 갔어요. 리퍼. 조심. 올라와요. 메르시님 필요하면.
어디가
아, 올라왔어요.
메르시 짤.
메르시 궁각제요? 근데 아나가 메르시 보고 있거든요?
메르시, 메르시 잘랐어요. 잠시만.
제가, 제가 아나 보고 있어요.
나이스! 어우, 감사합니다!
메르시 궁각 재고 있어요. 거기 아나?
아, 나 어딨지?
아, 나 못 올라가, 왜?
내 시종은 죽지
날았어요.
나이스.
않아요.
한 번 더 날았어요.
절 믿으세요.
뭐야, 아무도 없잖아.
안녕하세요.
아, 뭐야! <laughs> 우리 궁
메르시, 메르시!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괜찮아요?
우리 메르시 궁 없어요. 우리 아나님 트레한테 물려요.
네.
어디가 아프세요?
트레 저거 역행 빠진 거.
공격해요.
나이스.
짤.
잡았어요?
쫄죠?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오른쪽 저거 같이 들어가. 아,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메르시 개피.
들어가지 마요.
정면 아나.
빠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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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요. 오케이, 오케이. 저희 아마 지들이 올 거거든요?
어, 나 떨어졌다.
치유 주문을
오른쪽에 리퍼 있는 거 있는데.
안 올 것 같은데?
지들이 올 텐데. 들어가요. 리퍼, 리퍼
저 망령아
리퍼.
포커싱.
빠졌어요.
리퍼 망령아, 리퍼 포커싱.
<laughs>
뭐야, 방금.
정면에 아나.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나이스. 뭐야, 이 위도.
어디 가는 거야, 위도우야?
너도 가라, 미국.
크.
뒷부분부터는 얘네 멘탈 깨져서 약간 제대로 안 하는 것 같아.
맞아요. 아, 얘 근데.
부,
얘 너무 웃겨. <laughs>
부부.
어우, 각이 너무 예쁘다.
어우, 잘 지켰네.
각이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거 우리 릴리님이 다 살리신 건가요?
기억이 안 나요.